다음 내용을 잘 설명해 주세요. 생각을 하는데 언어가 필요할까? 언어가 있어서 생각을 할까? 외국어 학습에서 제2 언어로 외국어를 선택해서 외국어가 제2 언어의 과정 속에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그 외국어를 사용해서 제2 언어로 활용하기 위해서 생각을 할 수 있다. 언어로 생각한다라는 부분은 언어로 학습하는 부분보다 그 언어를 학습하는 부분보다 훨씬 더 뇌에 우리 두뇌에 확장성을 갖게 되고 자극을 더 줄 수 있다. 일단 우리가 하나의 언어로 생각을 할 수 있다면 그 과정 속에서 아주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언어로 생각을 하면 생각의 깊이도 더 깊어지고 효용성도 더 넓어진다. 이러한 경험은 제2 언어로 사용하는 과정에서 좀 더 쉽게 전개가 될 수가 있고 또한 첫 번째 언어, 모국어 또는 뭐 영어, 베트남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마치 우리 두뇌에 하나의 언어만을 사용하는 기능이 있는 것처럼 어, 외국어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해 볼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하는데 언어가 필요하다라고 전제하고 내가 배우는 베트남어만을 가지고 생각을 하려고 베트남어를 사용한다면 사용할 수 있는 범주 안에서 사고력을 가질 수가 있다. 기존의 언어와 좀 더 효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모국어인 한국어나 제2 언어인 영어나 이 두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오직 베트남어만을 가지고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상당히 제한적일 수 있으나 외국어로서 또는 제2언어로서 단어나 표현을 많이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선택을 꼭 해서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우리의 생각은 언어를 필요로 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 사용할 수 있는 언어를 가지고 생각하는 훈련을 하게 될 수 있다. 생각이 뭐 아이가 생각하는 것처럼 작은 동기부터 시작해서 생각을 하게 되면 어, 그 생각의 연습이 새로운 언어 두뇌에서 보이지 않는 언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훈련이 될 수 있다. 이것은 직접적인 외국어 학습이나 직접적인 사용하고 다른 내면적인 언어 학습하고 관련이 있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언어를 필요로 하는 거지. 언어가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한다. 어, 둘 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문제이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생각과 언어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을 때 효율적으로 외국어를 공부할 수 있다. Translate into English and Vietnamese above. 언어가 없는데 생각할 수 있나? 그럼 언어가 무엇인가? 멍멍이가 생각한다면 멍멍이의 언어는 무엇인가? 원숭이가 생각한다면 원숭이의 언어는 무엇인가?
생각과 언어의 관계. 질문은 생각을 하는데 언어가 필요한가? 아니면 언어가 있어서 생각이 가능한가라는 철학적, 인지과학적 물음에서 시작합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과 언어를 별개로 보지만 실제로는 언어가 사고 과정을 구조화하고 생각을 구체화하며 깊이를 더해줍니다. 외국어 학습과 제2언어 학습 과정의 중요한 점은 그 외국어를 사용해서 직접 생각하는 훈련입니다. 단순히 단어나 문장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언어 자체로 사고하려고 노력하면 뇌가 더 큰 확장성과 자극을 얻게 됩니다. 언어로 생각할 때의 효과. 한 언어로 생각하면 뇌 속에서 여러 인지적 과정이 일어납니다. 생각의 깊이가 더해지고 사고의 허용성, 개방성이 넓어집니다. 따라서 외국어를 단순히 표현 수단이 아니라 사고 도구로 삼을 때 학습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외국어만으로 생각하기의 어려움과 필요성. 이 베트남어를 배우는 사람이 나는 베트남어로만 생각하겠다고 마음먹는 경우 어휘와 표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은 언어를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한 단어와 문장을 활용해서 사고하면 점점 언어 두뇌가 훈련됩니다. 즉, 제한적일지라도 그 언어로만 사고하려는 선택과 훈련이 중요합니다. 어린아이 사고와 유사성. 아이가 작은 단어, 작은 개념부터 차근차근 사고를 확장하는 것처럼 외국어 학습자도 작은 단어와 표현으로 사고를 시작하면 새로운 언어 두뇌, 언어적 상상력, 사고력이 발달합니다. 직접적인 학습과 내면적 학습, 외국어를 직접 사용하는 학습, 말하기, 글쓰기뿐만 아니라 내면적으로 언어를 가지고 사고하는 학습, 스스로 머릿속에서 외국어로 생각하기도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할 때 제2언어 학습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자연스럽게 발전합니다. 정리하자면 언어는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니라 생각의 도구다. 제2언어 학습에서 그 언어로 생각하는 연습은 뇌를 확장시키고 언어 능력을 심화시킨다. 비록 초기에 표현이 제한적이더라도 외국어로 사고하려는 꾸준한 선택과 훈련이 새로운 언어적 사고력을 만들어낸다. 어려운 주제이기도 하고, 어려운 훈련이기도 하고, 모험이기도 하다. 그냥 단순히 그냥 공부만 하는 거는 아, 마치 운동선수가 트랙을 달리는 것 같은데, 이 생각을 한다라는 거는, 어, 아주 그 보이지 않는 좀 상상의 세계로 가는 모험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떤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을 수 있어서 어, 상당히 도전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